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사실 바라보는 사람들, 쳐다보는 사람들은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반응을 보입니다. 전광훈 목사님 따르는 사람들은 거기에 가스라이팅이 하도 많이 되다 보니까 전 목사님 쪽 사람들이 하는 말을 무조건 옳다고 이야기하지만 대다수의 평범한 교인들, 대다수의 평범한 국민들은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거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안타깝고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니, 이성희 변호사님 말을 믿겠어요? 김승규 법무부 장관, 국정원장 지낸 분의 말을 믿겠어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말을 믿겠어요? 아니면은 성숙된 인격적인 그리고 목회 잘하는 그런 훌륭하신 목사님들의 말을 믿겠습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뻔한 거잖아요. 자, 제가 어떤 이야기를 끄집어내요. 그러면은 그 이야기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반박을 하면 됩니다. 성서적으로 답변을 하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미친 쓰레기, 개자식, 뭐 별의별 욕설이 다 쏟아져 나와요. 논리적인 이야기는 논리적인 답변, 성경적인 지적에는 성경적인 답변을 해야 중간 입장에서 바라보는 사람들이 어 그렇구나라고 고개를 끄덕여 줄 텐데요. 그렇게 쌍욕을 해야 되면은요, 점점 점점 그 실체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제가요 참 희한하다 생각을 했어요. 왜 그쪽에는, 전광훈 목사님 쪽에는 전략가들이 없을까? 왜 머리 쓰는 사람들이 없을까? 똑똑한 사람들, 실력 있는 사람들, 역량이 되는 사람들이, 인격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왜 하나도 없을까? 참 궁금하고 의아한 마음이에요. 근데 뭐 답은 나왔어요. 왜 없느냐? 아니, 원래는 있었어요. 있었는데 똑똑하고 실력이고 잘난 사람은 다 쳐내는 거예요. 황교안 대표님이 그런 분이죠. 김문수 전 도지사님이 그런 분이죠. 김경재 총재님이 그런 분이죠. 또 함께하던 목사님들, 그런 목사님들이 다 같은 부류의 같은 상황에 해당이 되죠. 심하보 목사님 그렇잖아요. 예, 박영우 목사님 그렇잖아요. 그죠? 이혜경 목사님 그렇잖아요. 전부 다 전부 다 실력이고 역량이고 존경을 받을 만한 분들인데 떨어져 나가요. 실체를 보니까. 그리고 아부하는 사람들, 맹종하는 사람들, 지정의를 전광훈이라는 목사님에게 굴복시킨 사람들, 이런 사람들만이 남아있다 보니까 제대로 된 조언이 안 되는 거예요. 지혜, 전략 이런 것들이 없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엉뚱한 일, 자기 무덤 파는 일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 전광훈 목사님이 어떤 행동을 해요? 조나단 목사님이 어떤 행동을 해요? 쌍욕 막말만 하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사람들을 동원해 가지고 안희환을 짓밟으려고 온갖 행동들을 다 벌인 거예요. 맥다니엘 티비가 동원됐죠. 할렐루야 티비가 동원됐죠. 청교도 혁명군 티비가 동원됐죠. 이성희 변호사 티비, 성선아라 티비가 동원이 되었죠. 너라 티비, 너만 몰라 티비가 동원이 되었죠. 또 뭐 미국에서 무슨 평명성가 뭔가 된다고 또 그러지, 뭐 이스라엘 전도장가 뭔가 또 동원이 되었죠. 하여튼 별의별 사람들이 다 동원이 돼요. 그런데요, 이런 것들이 동원이 돼서 합리적으로 답변을 했으면 효과가 있을 거예요. 성경적으로 실력 있게 반응을 보였으면 효과가 있을 거예요. 온갖 조롱, 비아냥, 쌍소리, 인격 모독, 인격 살인, 이런 것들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죠? 사람들이 설레설레 하는 거예요. 어, 틀렸다. 이거 뭔가 잘못됐다. 이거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다. 이건 절대로 기독교인들의 행태가 아니다. 이러면서 빠져나가고 돌이키고 도망쳐 나가는 거예요. 자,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면 말릴 거예요. 못하게 차단했을 거예요. 이게 해봐야 자충수다. 우리들만 손해다. 우리 무덤 파는 것밖에 안 된다. 하지 말아라. 이게 나왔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손해를 많이 봤습니까? 자, 그리고 진짜 자기 무덤을 이번에는 깊이 팠어요. 주옥순 대표를 보냈더라고요. 뭐 김민웅 형제, 맥다니엘 형제를 보냈더라고요. 또 여자 성도들을 보냈더라고요. 아이고 참 안타깝죠. 아이고 참 깝깝하죠. 정광 목사님, 직접 전화를 하세요. 제가 전화를 때 받지도 않더만요. 겁나세요? 두려우세요? 문자 보내니까 그래서야 답변을 보내시더만요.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여자들 뒤에 치마폭 뒤에 숨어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차라리 전화를 하세요. 일대일로 만나서 얘기를 하자고 그러세요. 여자 성도들 잔뜩 보내가지고 교회 앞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 앞에서 피켓 들고 확성기 가지고 소리 질러가면서 지역 주민들 전도길 다 막아가면서 그게 뭐 하는 겁니까? 참 깝깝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이거요, 제가 분명히 말합니다. 얼마든지 하세요. 매일 하세요. 주일에도 한다면서요. 예, 주일에도 하세요. 주일에도. 그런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위에서 말씀드립니다. 이거 완전히 자기 무덤 깊이 파는 거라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제 와서 소리 지르며 교회 앞에서 행패를 부렸던 사람들의 얼굴 면면을 제가 그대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랑스러운 얼굴들입니다. 수치를 몰라요. 진짜 부끄러움을 몰라요. 안타까운 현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거 사실 뭐 이단들, 사이비 단체들에게서나 나올 수 있는 행태였죠. 신천지, 이만희 추종하는 사람들, 그죠? 이런 사람들은 수치감을 모르니까 교주를 위해서 맹종을 하는 거예요.
교회까지 쳐들어와서 데모를 벌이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행태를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참 안타깝습니다. 불쌍합니다. 예, 어리석고 미련합니다. 주님께서 그 눈을 뜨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빠져나오고 있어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빠져나올 겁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심각한 상태에 놓여있는 이분들, 이분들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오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는 안희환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가야 됩니다. 우리가 안희환이 같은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다.
일단 오늘 기도하고 조용히 가고, 일단 여기 경찰서, 담당 경찰서에 가서 한 달 집회 신고를 내놓고 이제 우리가 올 거니까 정식으로 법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피켓 드세요. 어디 갔나 여기 팀장님 찍고 있습니까?
네.
자, 제가 기도할 때 여러분 같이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예수비전교회 안희환 목사님을 여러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는 안희환 목사님의 그 마음에 있는 그 간악한 잘못된 마귀를 빠져나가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다 참다 못해서 오늘 이곳에 왔습니다. 그것도 부활절이 지났는데도 계속적으로 전광훈 목사님과 사랑제일교회 성도들을 모독하는 발언을 계속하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이 부활절까지는 참았지만 이제부터는 저희들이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저 안희환 속에 있는 저 간악한 사탄 마귀를 빠져나가게 하여 주시고 이곳 비전성결교회 성도들이 인정할 수 있는 올바른 목사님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안희환이 개인 인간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안희환 안에 있는 그 사탄 마귀를 뽑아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이제 저희들은 시작합니다. 여기 담당 경찰서에 가서 집회 신고를 내고 지금부터 이제 안희환과 결전을 시작할 테니 하나님께서 어떤 선한 마음으로 안희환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가지만 지금부터 저희들은 시작하는 마음으로 하겠사오니 주님께서 안희환 마음에 있는 저 사탄 마귀를 뽑아내 주시기를 간곡히 기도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자, 목사님 마무리해 주십시오. 자.